오늘 구독자 200명 축하 영상입니다. <laughs> 좀 자세 좀 잘 잡아주세요. 우리 복순이, 복순이 믹서지만 영리합니다. 건강하고 얼마 전에 중성화 수술해가지고 그 얼굴 보호대를 하고 있죠. 이제 세 명이서 잘 지냅니다. 잘 지내기까지는 과정은 힘들었지만은 이제는 세 명이서 잘 지냅니다. 이렇게 서로 잘 지내면서 안 아프고 건강하게 예쁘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. 제가 우리 세 명이 예쁘게 성장하는 모습을 영상에 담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200명 구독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